주방을 바꿀 도마 추천 한번 쓰면 반해버릴 도마 세트. 주부님들, 주방 위생에 대한 고민을 덜어드릴 테팔 양면 도마 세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아시다시피 도마 정리가 참 번거로운데요. 이 제품은 정말 유용하답니다. 테팔 프라이머리 양면 도마 세트는 깔끔하고 위생적인 실리콘 재질로 만들어져서 음식물 오염 걱정을 확 줄여줘요. 다섯 개의 다양한 크기 덕분에 어떤 요리든 쉽게 준비할 수 있고 함께 제공되는 거치대 덕분에 주방이 언제나 정돈되어 보입니다. 주방 공간을 효율적으로 쓰고 싶다면 테팔 양면 도마 세트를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 깨끗한 주방에서 맛있는 요리를 즐겨보세요. 이제 복잡한 주방은 그만! 좁고 복잡한 주방에서 요리 준비하시면서 힘들었던 경험 있으신가요? 도마가 많아서 청결 유지가 어려우셨던 적은 없으셨나요? 모도리 깔끔 도마 베스트 세트를 만나보세요. 네 가지 티피유 도마는 각각의 요리에 맞춰 사용할 수 있어서 위생적이고 거치대에 쉽게 정리할 수 있어 청결함을 유지합니다. 깔끔하고 체계적인 주방 환경 모도리가 함께합니다. 모도리로 주방의 새로운 기준을 만나보세요. 주부님들 주방에서의 작은 혁신을 소개해드릴게요. 칼집이 망가지고 도마가 지저분하면 정말 스트레스죠? 도블레 도마 세트는 티피유 재질로 만들어져서 칼집 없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고급스러운 버건디 말린 장미 살몬 컬러로 주방을 더욱 세련되게 만들어준답니다. 실용적인 거치대 덕분에 정리정돈도 쉽게 할 수 있어요. 도블레 도마 세트로 주방을 한층 업그레이드해보세요. 멋진 디자인과 실용성을 동시에 경험해보시는 건 어떨까요?